약 이십 년 전, 일본 고고학계에는 신의 손이라 불리며 손만 대면 유물이 쏟아져 나오는 아마추어 고고학자 후지무라 신이치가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일 년 미야기현에서 사만 년 전의 구석기 유물을 발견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의 손을 거친 발굴 현장마다 일본의 구석기 시대를 수십만 년 앞당기는 유물들이 연이어 출토되었죠. 그러나 이천 년 그의 발굴을 의심한 한 신문사가 현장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했고, 그 결과 후지무라가 직접 유물을 땅에 묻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그의 신의 손은 사실 사기의 손이었던 것입니다. 조사 결과 그는 약 이십 년 동안 백육십이 곳의 유적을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 고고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학문적 성과를 조작하려는 시도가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역사는 종종 침묵 속에서 가장 진실한 말을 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했던 고대의 흔적들은 지금도 땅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땅을 뚫고 올라옵니다. 그 진실을 두려워하거나 감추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주하고 이해하려 할 때 비로소 진정한 역사와의 화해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